여러분, 우리의 영적인 삶에도 이 먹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. 예수님께서도 자신이 이렇게 사역을 감당하시면서 이 먹는 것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셨습니다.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에 성만찬식을 통해서 예수님의 몸과 피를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우리는 이것을 예수님의 먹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을 향하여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한다라는 것입니다. 이 예수님의 말씀은 저들에게 놀라움을 금치 못하는 그런 파격적인 말씀이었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유대인들이 받아들이기 힘든 이 말씀을 예수님은 왜 하고 계시냐라는 거예요. 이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먹방을 보여주신 중요한 목적이라는 것입니다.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처럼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계명을 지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하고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행위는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루는 이 이야기라는 거예요. 지금 예수님은 그것을 말씀하고 싶으신 겁니다. 그들이 이 만나를 먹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, 이것이 그들이 살 길이라는 것, 그들이 광야 생활에서 승리하는 삶을 산다라는 것, 그들이 무사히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이라는 사실을 이 만나라는 이 시청각을 통해서, 이 만나라는 접촉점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했던 거예요. 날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, 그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, 그 말씀으로 그들의 삶을 선하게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셨던 거예요. 이것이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만나를 주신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. 마찬가지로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이와 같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는가? 예수님은 그 기적에 집중하는 것을 원치 않으신 거예요. 예수님은 이 기적을 베푸시는 예수님 자체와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하기를 원하신 거예요. 예수님이 세상을 위하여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거예요. 예수님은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의 이 먹방, 주님의 먹방의 의미를 설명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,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집중하는 것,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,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, 여기에 집중하기를 주님이 원하신 거죠. 그 조상들이 먹었던 이 만나의 한계를 뛰어넘는 이 예수님의 살과 피는 그들로 하여금 영생을 주는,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참 양식이라는 거예요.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먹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마시는 길만이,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길만이 우리가 살 길이라는 거예요. 예수님은 그 예수님의 먹방을 통해서 이것을 말씀하시고자 했던 것입니다.
예수님께서 제자들로 하여금 계명을 지키라고 하신 그 말씀의 실체가 무엇이냐면 사랑이라는 거예요. 우리에게 예수님의 살과 피를 주신 이유는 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늘 기억하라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, 우리가 죄와 허물에 죽었던 우리들을 살리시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, 그 예수님의 사랑을 늘 기억하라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, 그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. 이 주님의 먹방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, 이 주님의 먹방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이 하나님의 의도, 하나님의 목적을 깨닫고 이 주님의 먹방 속에서 예수님의 참 생명을 경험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.